한화이글스와 두산 베어스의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이자 주중 시리즈의 첫 번째 경기. 1번 타자 황영묵, 2번 플로리얼, 3번 노시환, 4번 채은성, 5번 문현빈, 6번 김태연, 7번. 올 시즌 두 경기 나와서 7이닝 투구를 했고요. 1패 5.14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1번 타자 정수빈, 2번 추재현, 3번 양의지, 4번 양석환, 5번 강승호, 6번 김재환. 두 경기 나와서 11과 3분의 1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1승 무패 3.97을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승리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강두산 화이팅!
오호.
오.
어떻게 보셨나요, 나지원 해설위원?
와, 정말 완벽한 시구였고요. 어쨌든 뭐 리드오프로 나왔다라는 건 노시환과 채은성한테 밥상을 차려주면서 좀 반전을 만들 수 있는 계기를 이 황영묵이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2-2 볼 카운트. 땅볼 바운드 크게 튀었습니다. 투수 앞으로 투수 잡고 빙글 돌아 1루 던지지 못합니다. 내야 안타 기록하는 황영묵 선수입니다.
자, 황영묵이 왜 리드오프로 다시 돌아왔는지 큰 의미가 있는 안타예요. 사실
원볼. 땅볼 타구 내야 빠져나갔습니다. 타구는 우익수 앞으로 1루자는 2루까지.
가야죠. 지금 타구는 가야죠. 이런 모습들이 좀 아쉬운데 사실 플로리얼 선수가 쳤을 때 빠른 타구가 아니었습니다.
예,
지금 황영묵 정도의 주력이라면 충분히 3루까지 갈 수 있었어요. 이 한 베이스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노시환이 노아 2루와 1루냐 아니면 1루와 3루냐는 너무나 큰 차이점인데
테이블 세터진이 모두 출루해 있는 가운데 중심 타선으로 이어지겠습니다. 3번 타자 노시환 끌어당겼습니다. 왼쪽 멀리 좌익수는 멈췄고 타구는 멈추지 않습니다.
넘어갔어요.
노시환의 3런 홈런. 오늘은 경기 초반부터 뜨거운 한화 이글스의 타선입니다. 노시환의 시즌 3호 홈런.
직구 타이밍에 이 슬라이더를 대처했는데 노시환이 누우면 어떻게 된다? 넘어갑니다.
노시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아,
문동주 선수가 지난해 1회 피안타율이 높았습니다. 4할 1리였는데 현재 시즌 빠른 볼 평균 구속을 보면 김서현, 문동주, 폰세, 정우주. 아, 정말 이 한화이글스에서는 fireballer들이 많아요.
그렇습니다. 잠실야구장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문동주가 이런 모습들을 계속
오른쪽 우익 쏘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가는 정수빈 선수입니다. 1회부터 두 팀 모두 뜨겁습니다. 원볼에서 2구 이거 배트 부러졌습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파울 지역 포수가 쫓아가서 잡았습니다. 최재훈 선수의 좋은 수비입니다. 원아웃.
투구의 비율이 상당히 떨어지면서 좀 피안타율이 높아졌습니다.
3번 타자 양의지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에 안타! 2루자는 3루에서 홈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곧바로 한 점만에 두산 베어스 양의지의 1타점 적시타가 터집니다. 깊습니다.
야, 발사 각도가 그렇게 높았는데 비거리가 130m가 넘었고요.
또 한 번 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또 하나의 장타. 노시환이 타구의 위치를 파악하며 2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장타만 두 개째 노시환입니다.
아, 저는 첫 타석에 홈런을 치면서 아, 노시환이 조금씩 회복하고 있구나라고 느꼈는데, 자, 지금 두 번째 타석에서 우측 선상으로 안타를 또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한화이글스 팬분들 노시환 기대도 되겠습니다.
예, 확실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배팅을 했습니다. 또 한 번 오른쪽 얕은 타구 우익수 끝까지 쫓아갑니다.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조수행 선수가 끝까지 쫓아가 지금 잡아냈어요. 이 각도에서 보면 정확하죠? 네.
와, 저는 감히 말씀드리자면 올 시즌 보여줬던 수비수들의 가장 수비가 좋은 모습이 조수행이 아닌가.
투아웃 주자는 2루. 바깥쪽 낮게 흘러가는 볼. 이미 이렇게 삼진으로 이닝이 종료가 됐습니다. 한 분은 <laughs> 양의지 선수를 응원하고 계시고 한 분은 또 문동주 선수를 응원하고 계시네요. 왼쪽 좌익수가 쫓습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지금도 앞에서 퉁 던져준 것 같은데 회전력이 정말 좋았어요. 회전력이 좋지 못하면 이런 비거리를 만들 수 없는데 지금 문동주 선수 놀랬어요.
예.
잘 들어갔는데 이걸 친다. 그러면서 양의지가 곧바로 이렇게 따라가는 점수를 만들어줍니다.
이 5경기 중에서 오늘 경기 포함해서 3경기가 멀티히트입니다. 낮은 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두 타석 모두 삼진을 기록하는 양석환 선수입니다.
좀 높은 것 같은데 일단 잘 지켜보겠습니다.
배트 먹힌 소리가 났습니다. 애매한 위치인데요. 중견수 앞에 안타. 1사 이후에 출루하는 강승호.
AI 대단하네요.
바로 또 안타를 신고를 했고요. 높이 끝까지 쫓아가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스트라이크 2. 주자 뛰었습니다. 1루에 세이프. 강승호 선수 스타트가 정말 빨랐어요. 땅볼 내야 빠져나갔습니다. 2루자 3루 통과. 강승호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공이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타자주자는 3루에서 홈을 바라봅니다. 홈까지 홈에 세이프! 홈에 세이프! 홈에 세이프입니다.
안타와 실책이 겹치면서 순식간에 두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야, 일단은 이 박계범 선수의 타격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그 전에 강승호 선수 도루 잘했습니다.
볼을 뒤쪽으로 빠뜨렸습니다.
지금은 뭐 운도 없게 약간의 불규칙이 있었긴 하지만 그 다음에 대처 상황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네. 그리고 나지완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셨던 대로 예.
아, 지금 제가 생각했던 7대3보다는 <laughs> 더 한 8대2 정도로 좀 여유가 있었지만 최재현 선수도 이제 급했던 거예요.
아, 예. <laughs> 네.
노시환은 3볼이지만 좋은 공이 들어왔을 때 타격을 해야 됩니다.
바깥쪽. 스트레이트 볼넷
지금 한화이글스 타자들 대부분 타격이 늦는 모습이 전진을 못합니다. 앞으로 왼쪽 발을 전진을 해주면서 투수 방향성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타구 질이 좋지가 못해요.
밀어냈습니다. 우측 우익수 앞에 안타. 1루자는 2루에서 3루 3루까지 노시환 들어갔습니다. 주자 2명으로 불어났습니다.
자, 채은성도 늦긴 했지만 안타를 만들어줬고 그나마 기대할 수 있는 문현빈이 들어왔습니다.
5번 타자 문현빈 먹힌 타구 왼쪽 얕은 타구 좌익수 따라와서 처리합니다. 추재현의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2사 이후에 볼넷과 안타로 좋은 기회를 맞이했었던 한화 이글스, 하지만 득점을 올리지 못합니다. 2루 스킬을 넘겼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진 안타. 선두 타자로 살아나가는 강승호 5번 타자. 강승호 선수도 오늘 멀티히트. 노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겼습니다. 이렇죠. 1루에 아웃카운트 하나 올라갔고 강승호는 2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전 선수라고 볼 수는 없으나 정말 절실함이 보이는 타율 같습니다.
스윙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3구 3진으로 박준영을 돌려세우고 있는 김종수 선수입니다. 위기를 맞았습니다만 그 위기를 침착하게 돌려보냅니다. 박치국 선수가 마운드를 지키겠습니다. 7경기 나와서 6과 3분의 1이닝 1홀드 4.26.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2-2 낮은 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원아웃.
이 박치국 선수는 지금 그립을 보시면 투심 패스트볼인데 와, 테일링이 굉장히 변화가 심하네요.
예, 상위 타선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초구 받아 때렸습니다. 바운드가 됐습니다. 키를 넘겼습니다. 유격수 비하인드 캐치 실패. 아, 오늘 황영묵 선수가 두 개의 안타를 다 이런 어떤 스타일로 지금 만들어내네요.
뭐 이것도 실력이라 볼 수 있어요.
예.
퍼 올렸습니다. 센터 방면 중견수 앞에 안타! 1루자는 2루까지 주자 2명으로 불어놨습니다.
아, 지금도 운이 좋긴 했지만 또 한 번 먹힌 타구가 나왔습니다.
예, 이영하 선수입니다. 오늘 이영하 선수가 저희와 앞서 또 인터뷰도 했었는데요. 시즌 전체적으로 7경기 나와서 8과 3분의 1이닝 1승 1패 2홀드 4.32를 끌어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 2루자 3루 통과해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중계 플레이가 되는 사이에 2루에도 세이프! 스코어 4대4 동점! 노시환 선수는 오늘 4타점 경기입니다.
자, 한화이글스는 이 노시환이 해결을 해주면서 혀를 뚫었습니다. 지금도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 이 양의지는 조금 더 밑으로 던져주길 바랬으나,
떴습니다. 얕은 타구 우익수 한참을 내려옵니다. 빠르게 쫓아와서 처리를 했습니다. 아, 조수행 선수가 거의 지금 2루수가 됐어요. <laughs> 정말 빠릅니다. <laughs>
아, 저도 중계석 위쪽에서 보긴 했지만 과연 조수행이 어디까지 달려올까 보고 있었는데 거의 지금 내야수 경계선과 잔디까지 뛰어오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예. 아, 2-2. 그저 바라봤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더 이상의 실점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영하 선수가 삼진으로 이닝을 종료시키면서 4대4의 동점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두산의 마운드는 김명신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올 시즌 3경기 나왔고요. 2와 3분의 2이닝 투구하면서 2-2 바깥쪽 내야 빠져나갑니다. 타구는 중견수 앞으로 선두 타자가 살아나가는 한화 이글스의 8회 초 공격입니다. 강공으로 왔습니다. 내야 빠져나갔습니다. 1루자는 2루에 3루 타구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3루까지 들어가는 이원석입니다. 주자는 양 코너.
자, 지금은 볼투였기 때문에 김경문 감독이 과감하게 히팅 사인을 내주면서 또 이진혁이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예, 이상혁 선수가 또 대주자로 들어갔고요. 파 올렸습니다. 좌중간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3루 태그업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가는 한화 이글스. 최재훈의 희생플라이 1타점 5대4 한 점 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끌어당긴 타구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 1루자는 2루까지 주자 2명으로 물어놨습니다. 1사주와 1와 1루.
기다렸던 심우준의 안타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이병헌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4경기 나와서 2와 3분의 2이닝 투구를 했고요. 1홀드 6.75. 풀카운트 승부. 멈춰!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투아웃.
지금도 좌타자가 제일 대처하기 힘든 이 백도어 슬라이더 ABS 존 모서리.
투투 퍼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정수빈의 좋은 수비, 더 이상의 실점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한 점을 만들어내면서 한화이글스가 오늘 경기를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박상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어요. 6경기 나와서 5와 3분의 2이닝 2승 2패 1홀드 4.76, 8까지 8.0까지 높아졌고요. 외야 쪽에 수비 위치에 변화가 있는데 일단 왼쪽으로 타구를 띄워보냈습니다. 왼쪽 좌익수 뒤쪽으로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2루까지, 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양의지 오늘 3루타가 빠진 히포더 사이클입니다. 이렇게 본인의 임무를 끝마쳤습니다. 박지훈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가겠습니다. 3-1 땅볼 3루 쪽 페어가 됐습니다. 베이스 밟고 그리고 3루에는 세이프.
지금은 박지훈 선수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예. 아웃카운트 하나 올라갔고 주자는 3루로 바뀌었습니다. 베이스를 밟은 이후에 이제 1루까지 전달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태그 시도. 한화이글스 마운드가 다시 한번 교체가 됐습니다. 한승혁 선수가 마운드를 지킵니다.
변화구의 확률이 90% 이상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2-2 바깥쪽 볼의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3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늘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스코어 5대5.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최지훈 선수의 블로킹을 좀 체크해야 된다. 이 한승혁 선수는 삼진을 잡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최지훈 선수의 블로킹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떨어뜨렸으나 너무 허무하게 점수를 주고요. 이 상황에서 이 박지훈 선수의 한 베이스 과감한 베이스 러닝을 칭찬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두산 베어스의 마무리 투수인 김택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5경기 나와서 6이닝 투구 4세이브 평균 자책점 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2 높은 볼 스윙 삼진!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만 김택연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삼진으로 껄끄러운 타자 노시환을 돌려세웁니다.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예. 마운드 위에서의 저러한 담대함, 정말 김택연 선수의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초구를 받아때렸습니다만 좌익수 글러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투아웃.
정말 좋은 공을 던져주고 있는 김택연입니다.
전광판에는 150km가 찍혔던 공이었습니다. 현빈보다 문현빈, 원빈보다 정수빈이라고 하셨는데 삼진으로 돌아섭니다. 김택연 선수가 3개의 아웃카운트를 책임집니다. 역시 또 한번 150km를 꽂아넣으면서 무난하게 이닝을 건너뛰고 있는 김택연 선수입니다.
두산 베어스는 한 템포 빠른 김택연이 올라왔고 이 김서현은 출루를 한 이후에 올라왔습니다.
예. 노시환 선수가 지금 내야 잔디를 밟고 있는 상황에서 번트를 냈습니다. 투수 앞으로 1루에 아웃 카운트 하나 올라갔고 주자는 2루까지. 더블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겼습니다. 2루 쪽 2루 1루에 투아웃. 그 사이 오명진 선수는 3루까지 갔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 라인 바깥쪽 파울.
<laughs> 조금 빨랐죠. 이야.
네, 더그아웃 뛰쳐나와서 네, 낮은 볼 빼돌았습니다.
<laughs>
낫아웃 상황 1루에 던지면서 삼진 처리가 됐습니다. 김서현 선수가 9회를 막아냈습니다. 오늘 경기는 정규 이닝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연장 승부로 이어집니다.
표정 변화 하나 없이 자기 모습을
멀리 가지는 못했습니다. 오익스 조수행이 처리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번엔 왼쪽 좌익수 추재현 잡았습니다. 투아웃.
저 데미지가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낮은 볼 스윙 삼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택연 선수는 멀티 이닝 소화에 문제가 없습니다. 마운드가 최지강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부상을 털고 오늘 등록이 된 최지강 선수고요. 계속되는 풀카운트 승부. 멈춰 파고듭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밀어냈습니다. 왼쪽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박빈 선수 선발 투수 빠져있고 마운드에 좀 공백이 있는 두산이거든요.
그렇죠.
퍼 올렸습니다. 센터 쪽 뻗어간 타구 중견수 거의 제자리에서 정수빈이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세 타자 상대 3개 아웃 카운트 복귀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는 최지강 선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이닝으로 갑니다. 잠실입니다. 마운드가 다시 한번 교체가 됐습니다. 이상규 선수가 마운드를 지키겠고요. 이 시범 경기 때 두산 코칭 스태프들과 이야기를 했을 때 오명진 선수의 뭐 다른 부분도 다른 부분입니다만 그 인성에 대해서 정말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같은 값이면 인성이 좋은 선수를 씁니다. 그러면서 경기 감각까지도 갖추게 되고요.
2루 쪽 빼냈습니다. 오명진의 안타. 곧바로 끝내기 주자가 되는 오명진 선수입니다.
이 심우준과 황영묵이 거의 전진 수비를 하는 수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또 번트를 댑니다.
번트를 냈고 1루 쪽 잡지 못했어요. 1루에 세이프! 1루에 세이프입니다. 주자는 2명으로 불어났습니다.
지금은 채은성 선수가 이 밖으로 나갈 거라고 좀 예상을 한 것 같아요.
예.
아, 지금은 포구를 하고 황영묵한테 던졌더라면 타이밍상 아웃이 될 가능성이 높았어요. 하지만 채은성이 밖으로 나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풀카운트 승부.
과연 이 루상에 있는 주자가 스타트를 끊을지도 좀 궁금하고요.
바깥쪽 낮게 떨어졌습니다. 볼넷입니다. 주자는 만루가 됐습니다. 3구 하나 때렸습니다. 내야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아웃 카운트만 하나 올라갔습니다.
야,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한 걸까요? 사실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내야를 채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양의지 선수가 상당히 좀 아쉬워하고 있고요. 김기연이 하나 때렸습니다. 우측에 떨어집니다. 3루자 홈으로 경기를 끝내는 김기연입니다. 최종 스코어 6대5. 오늘 경기의 마침표를 찍는 오늘 경기의 주인공 김기연 선수입니다.
아, 정말 허무하게 끝날 수도 있는 이 경기를 마지막 11회 말 2사의 김기연이 해결사 역할을 해줍니다.
극적인 승리를 가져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